갓딜루션 도킨스 외계인과 신편입니다. 평신대 도킨스 읽기 갓딜루션 외계인과 신편. 여기 나오는 폴 데이비스라는 사람 드레이크 방정식이 나왔고 버트랜드 러셀 언급이 됐죠. 버트랜드 러셀의 차주전자 우화를 외계 공간의 생명체에 관한 것이라고 가정해보자. 반증할 수 없으므로 유일한 합리적인 입장은 불가지론이다. 외계 생명체에 대해서는 이렇게 없다고 이렇게 증명할 수 없으므로 이렇게 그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는 이제 불가지론이라는 뜻이겠죠. 네, 외계 생명체에 대해서는 그 뭐 입증하기 위해서 이제 드레이크 방식을 이렇게 폴 데이비스라는 영국 물리학자는 확률 수집이라고 됐고요. 우주에서 독자적으로 진화한 문명의 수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7가지 항을 곱해야 한다는 거예요. 별의 수 등 뭐 복잡한 1961년대 드레이크 폴 프랭크 드레이크인가 하는 사람이 이렇게 개발 발견한 만든 방정식. 계속 볼게요. 정부가 궤도상의 차주전자를 찾기 위해 망원경에 투자한다면 아주 분개할 거죠. 웃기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지적인 외계인이 보내는 신호를 포착하기 위해 세티에 돈을 투자하는 것은 수긍할 것이다. 세티는 외계 생명체 이렇게 찾는 그런 기관이라고 보면 기관이죠. 이 말은 그렇지. 외계인을 찾는 것은 아주 뜻깊은 일이라고 이렇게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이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인정을 받는다는 얘기죠. 맞아요. 있지도 않은 차주전자 찾아봤자 소용도 없는 차주전자를 찾는다는 것은 웃기는 일이지만 외계 생명체가 있지 않을까? 그건 이제 의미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평범 원리. 평범 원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이 특별한 이유가 전혀 없다는 주장이고, 이게 인버 논리에 밀려나서 무력해진 상태라는 거죠. 인버 논리는 우리 태양계가 사실상 우주에서 유일한 행성계이며, 그럴까? 이곳이 바로 그런 문제들의 골무라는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 있는 곳이라는 주장이다. 하지만 태양계가 우주 도처에 있다는 현재 추정들은 아직 이제 더 이상 평범 원리를 토대로 하지 않는다. 단순한 어떤 뭐 평범 원리가 아니라 직접적인 관찰을 통해서 파악된 것이라는 거야. 파악된 것이야. 추정의 영역이 좀 더 이렇게 확신의 영역으로 바뀌었다는 뜻이죠. 태양계가 우주 도처에 있다는 것이. 별의 위치는 주위를 도는 행성들의 인력에 끌려 섭동되며 섭동, 그 다음에 도플러 효과로 그것이 이렇게 확인이 됐다는 거예요. 섭동과 도플러 효과. 리듬 있는 파동은 적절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이제 역으로 우주에 뭘 보낼 때 우주에서 오는 이제 전파를 수신하듯이 우리가 뭘 보낼 때 리듬 있는 파동은 적절하지 않다. 이제 펄서를 그 예로 든 거예요. 펄서는 그냥 기계적인 물리적인 결과물이지 어떤 지성의 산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뭐 그렇게 말만 하면 됐을 텐데 그냥 굳이 펄서는 이제 보니까 천문 펄스, 천문은 천문 용어라고 돼 있더라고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주기적으로 빠른 전파나 방사선을 방출하는 천체라고 돼 있대. 그리고 또 이런 말이 계속 있어요. 자기 조절이 이루어지는 되먹임 고리의 시간 지연. 되먹임 고리. 되먹임 고리. 입력 처리, 출력, 입력 순의 결과를 자동적으로 재투입하도록 설정된 순환회로. 자기 조절이 이루어지는 되먹임 고리의 시간 지연과 메트로놈 같은 단순한 리듬인 지성과 무관한 많은 현상이다. 그렇지. 어떤 생명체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그냥 띠띠띠띠띠띠띠 뭐 그런 파동 그런 것들은 꼭 생명체하고 아니어도 나온다는 그런 뜻이죠. 펄서는 이제 등대 불빛처럼 빙빙 돌면서 전파 에너지를 방출하는 회전하는 중성자별로 여겨진다. 펄서가 지성의 산물이 아니라 단순한 물리학의 결과물이라는 것이다. 또 이제 외계인을 찾기 위해서는 펄서를 예를 들면서 이제 이런 뭐 그냥 규칙적인 어떤 파동 전파는 의미가 없다. 이제 그것을 이렇게 애써 설명을 하네요. 내가 볼 땐 그렇다는 얘기요. 우리가 그들을 알게, 외계인, 외계 생명체죠. 왜 우리가 그들을 알게 되든 그렇지 않든 신학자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초월하여 신과 흡사한 수준에 이른 초인들의 외계 문명도 있을 수 있다. 세티 외계인들은 우리들에게 신처럼 보일 것이다. 원시시대 지금 현대 문명에 들어가면 이렇게 정말 엄청 놀라운 신처럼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진보한 세티 외계인은 어떤 의미에서 신이 아닐까? 신과 신 같은 외계 생명체의 차이는 그들의 특성이 아니라 기원에 있다. 기원에 있다. 오리진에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신은 원래 있었던 거고 신 같은 외계 생명체는 점진적으로 이렇게 그 발전 진보해서 진화의 어떤 진화된 생명체라는 얘기죠. Skyhook. Skyhook은 이제 skyhook 뭐 우주선 로켓 발사 장치, 그렇게 저는 이해합니다. Skyhook은 마법의 주문이다. 그러니까 지상에서 이렇게 애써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쉽게 이렇게 우주로 이렇게 로켓을 발사하는 장치가 skyhook이기 때문에 아주 thing이란 얘기죠. 마법의 주문이다. 그것은 진정한 설명 장치가 아니며 그것이 제공하는 설명보다 더한 설명을 필요로 한다. Skyhook 자체를 먼저 설명을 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에 반해서 기중기, 크레인이요. 기중기는 실체로 설명하는 설명 장치다. 자연 선택은 언제나 최고의 기중기다. 기중기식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천천히, 점진적으로. 진화, 결국은 이제 진화를 말하는 거죠. 이 skyhook은 우주선 발사 장치를 말한다면 비약 마법이고 아니 아날로그적인 기중기처럼 점진적으로 당기는 기중기를 통해서 지금의 모습을 갖추었을 것이라고 했으니 비약하지 말고 기중기로 들어올리듯이 천천히 해야 하며 결국 신은 없고 자연 선택이라는 도킨스의 말이다. 외계인과 신 파트에서는 진보한 외계인이 존재하여 나타난다면 신처럼 보이지 않겠느냐이고 어느 날 그들은, 외계인 생명체는 어느 날 짠하고 미리 이미 존재한 신이 아니고 점진적으로 발전된 존재임을 증명하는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신 같은 외계인이 신으로 외계인이 있다고 해서 딱 나타나면은 신처럼 보이겠지만 그들은 신이 아니라는 뜻이죠. 즉 신은 없다. 다음은 신의 존재를 옹호하는 논 3장으로 들어가서 토마스 아퀴나의 증명, 이거 재밌어요. 볼게요. 7분 55초 끝.